예수님께서 부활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사망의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의 첫 열매가 되셔서 우리가 저 천국을 소망하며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로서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근데 이 부활의 기쁨을 누리는 것은 세상 사람들이 아닌 그리스도인들 뿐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이 이야기를, 부활이라는 것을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왜요? 사람이 죽으면 끝인데 부활이라는, 다시 말하면 죽었다가 다시 살아난다는 것을 이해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납득할 수가 없기 때문인 거죠. 불가능하다는 겁니다. 그런 면에서 오늘 우리는 이 부활에 대해서, 부활의 기쁨을 맞이한 이 시점 속에서 이것과 관련된 말씀을 나누기를 원합니다. 오늘 본문 속의 제자들은요, 예수님께서 살아난 것을 본 사람들이 이야기를, 소식을 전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믿지 못했습니다. 아니, 예수님께서 그들 앞에 나타나셨는데 예수님을 보고 뭐라 그래요? 영이다, 유령이다, 귀신이다 라고 말하는 것도 볼 수 있지요. 제자들이지만 그들의 머릿속엔 세상 사람들과 동일한 생각, 동일한 지식이 있기에 똑같은 물음을 던지는 거죠. 어떻게 죽었다가 다시 살아날 수 있겠는가? 우리의 상식을 뛰어넘는 부분이다 보니까 예수님을 3년 동안 쫓아다녔던 그 제자들조차도 그것을 이해할 수 없었던 것을 이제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그들에게 예수님께서는 그 믿음 없는 그들에게 나타나셨고 그들에게 부활의 기쁨을 알려주십니다. 단순하게 예수님이 그들에게 나타나셔서 만지게 하시고 음식을 먹었다고 해서 보아서 믿는 그 정도가 아니라 그 속에서 중요한 한 가지 사실이 있다라고 하는 거죠. 오늘 이 시간 그 은혜를 맛볼 수 있는 귀한 시간 되기를 원합니다. 단순히 이 이야기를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나타나셨어. 그래서 손도 만지게 하시고 그 옆구리도 만지게 하시고 음식도 드심으로써 예수님이 진짜 살아나셨다는 것을 보여주신 거야 정도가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에게도 동일한 말씀을 하고 계심을 깨달을 수 있는 귀한 시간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본문을 보기 전에 좀 우리가 이 본문 앞에 있는 이야기를 좀 보셔야 되는데, 그게 뭐냐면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올라가셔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십니다. 그리고 3일 이후에 살아나시죠. 근데 살아났다는 그 소식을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두 명의 제자가 엠마오로 내려가기 시작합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들에게 나타나십니다. 그들에게 나타나시되 내가 예수다라고 말씀하지 않으십니다. 대신 그들에게 중요한 걸 하시죠. 그 두 명에게 말씀을 풀어서 그리스도에 대한 이야기들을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 이 모든 것들을 위해서, 이 모든 믿는 자들을 위해서 구원하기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고 그리고 분명히 부활하시겠다 하셨다라는 말씀을 이 두 명에게 전하죠. 그랬더니 이 두 명이 그 말씀을 들을 때 마음이 뜨거워졌지만 이 말씀을 전하는 이 사람이 예수님이라는 것을 알지 못하고 저녁에 식사하는 그 과정 속에 깨닫게 되고, 그래서 그 두 명의 제자는 예수님이 사라지고 나니까 이 두 명의 제자는 예루살렘으로 다시금 돌아 올라가기 시작하죠. 이 두 명의 제자가 어디로 가요? 오늘 성경의 이야기에서 나오는 이 제자들에게 달려갑니다. 요한복음을 보시면 이 두 명의 제자들이 달려간, 그래서 제자들이 숨어있는 그곳에는 문이 다 닫혀 있었다라고 말을 합니다. 왜요? 무서웠거든요. 왜요? 두려웠거든요. 우리의 대장인, 우리의 선생님이신 예수님이 모든 사람들의 원망을 받으면서 모든 사람들의 손가락질을 받으면서 죽임을 당했는데, 그러면 그 예수님이 이단으로 낙인되었는데 그를 쫓았던 우리들 역시도 죽을까봐 무서워 떨며 집안에 숨어 있었죠. 그때 오늘 성경의 말씀을 보시면 예수님이 그들 앞에 서십니다. 이것 속에서 우리가 깨달을 수 있는 것이 한 가지 있는데 그게 뭐냐? 예수님의 부활이 의미하는 바가 뭐냐? 부활하신 이후에 예수님은 공간과 그 모든 것들의 제약을 받지 않으신다. 이제 바뀌셨다는 거예요. 이전에는 공간과 여러 가지 때문에 제약을 받으셨던 육신으로서의 예수님이었다면 이제는 그것이 아니라 공간과 모든 것들의 제약을 받지 않고 모든 권세의 주인이 되신다라고 하는 것을 예수님께서 막혀있는 이곳에, 제자들이 숨어있는 이곳에 들어오심으로써 그 모습을 보여주고 계시죠. 그리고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오늘 36절 말씀 한번 볼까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 말씀을 할 때에 예수께서 친히 그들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하시니.
평강이 있을지어다. 다른 말로 말하면 샬롬. 우리나라 말로 말하면 식사하셨어요? 어제 평안하셨습니까? 아니, 잘 주무셨어요? 라고 말하는 평안하냐? 라고 하는 물음이긴 하지만 일상적인 인사를 의미했죠. 그런데 우리가 좀 기억하셔야 될 것은 지금 예수님께서 막혀있는 그곳에 들어오셔서 가장 먼저 하신 말이 샬롬이라고 하는 평안하냐라고 물어보신 이 말은 중요한 의미가 있다는 겁니다. 어떤 의미냐? 이제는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내가 이겼다는 겁니다. 지금까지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 못 박히시는 그 과정 속에 사탄과 영적인 전쟁 속에 살아가셨습니다. 우리가 볼 땐 예수님이 핍박당하시고 매맞으시고 무거운 것들을 십자가를 들머지고 올라가신 것에 포커스가 맞춰지겠지만 더욱더 중요한 것은 그 모든 것들은 영적인 전투였다는 거죠. 우리의 죄들을 담당하시기 위한 예수님과 그 예수님을 가로막으려고 하는 그 마귀가 별의 별 것으로 예수님을 괴롭히고 그 가운데 싸워나가시다가 결국 우리 눈에 보이는 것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것으로, 전투에서 진 것으로 보여지게 되죠. 그런데 그것이 끝이 아니었습니다. 더 이상 방법이 없다라고 여겨지는 그때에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다시금 살려주시죠. 그리고 이 모든 권세 위에 주인으로 삼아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예수님께서는 부활하신 그날 저녁에 제자들에게 말씀하시는 거죠. 샬롬, 평안하냐? 야, 이겼다. 내가 이겼다. 단순히 인사하는 정도가 아니었어요. 제자들에게 야, 너희들 지금까지 두렵고 떨렸지? 너희 무서워서 집 밖에 나가지도 못했지? 언제 죽을까봐 벌벌 떨었지? 괜찮아. 이제는 그 모든 것들은 지나고 진정한 승리가 너희들에게 주어졌어. 라고 하는 말씀을 하시는 거죠. 이 기쁜 소식을 받는 제자들의 모습을 좀 보셔야 돼요. 이게 정말 충격적인데, 이 기쁜, 이 샬롬, 내가 이겼어 라고 하는 이 말씀을 듣는 제자들의 모습이 오늘 성경 속에 뭐라고 말을 하죠? 너무나 슬퍼요. 어떻게 해요? 37절 말씀 이렇게 말합니다. 그들이 놀라고 무서워하여 그 보는 것을 영으로 생각하는지라.
아, 이거 너무 괴롭지 않으세요? 너무 이렇게 슬프지 않으세요? 예수님은 승리를 말씀해 주셨어요. 근데 그 승리를 맛보게 되는 그 제자들의 모습이 어때요? 두려워 떤다고요. 왜요? 자신들의 생각을 뛰어넘는 사건이 일어났거든요. 내가 지금까지 배워온 지식, 내가 지금까지 알고 있는 그 모든 것들로는 사람이 죽으면 끝인데 그것도 정상적으로 죽은 게 아니라 못 박혀 죽고 그 안에 있는 모든 피와 물이 다 흘러내렸고 옆구리는 찔리고 머리에는 가시관이 쓰여서 모든 것들이 어떻게 보면 온전하지 않는 모습으로 돌아가신 그 예수님께서 다시금 내 앞에 막혀 있어서 들어올 수 없는 그곳에 들어왔다? 그들은 이해할 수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이 생각하는 겁니다. 아, 우리가 너무나 연약해졌나 보다. 며칠 동안 너무 정신적인 스트레스를 받다 보니까 이건 말이 안 되는 거다. 아, 그래. 그래도 자기 스스로 겨우겨우 납득을 시키는 내용이 뭐예요? 아, 그래. 이거는 진짜로 부활한 게 아니라 귀신이구나, 유령이구나, 영이구나 라고 하는 것으로 타협을 하는 거죠. 그리고 그들이 생각합니다. 영이구나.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38절, 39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어찌하여 두려워하며 어찌하여 마음에 의심이 일어나느냐. 내 손과 발을 보고 나인 줄 알라. 또 나를 만져보라. 영은 살과 뼈가 없으되 너희 보는 바와 같이 나는 있느니라. 예수님께서 부활의 기쁨을 말씀해 주셨는데 너 승리했어 라고 말하는데 제자들이 뭐라고요? 말도 안 돼. 이건 말이 안 되는 얘기야 라고 말하니까 예수님께서 책망하시는 거야. 야, 너 뭐 하고 있는 거야? 나 진짜 살아난 거야. 나 진짜 부활한 거야. 네 생각, 네 범위 안에서 좀 벗어나 라고 하는 말씀을 하시는 거죠. 그리고 예수님께서 음식을 드심으로써 내가 영이 아님을, 유령이 아님을, 유령이 어찌 먹을 걸 먹겠냐? 난 유령이 아니야. 난 진짜 부활한 거야 라는 걸 제자들에게 보여주시죠. 그랬더니 41절 이렇게 말합니다. 그들이 너무 기쁨으로 아직도 믿지 못하고 놀랍게 여길 때에 예수께서 여길 때에 이르시되 여기 무슨 먹을 것이 있느냐 하시니. 여러분, 여기서 인간의 모습이 또 나타나는데 그게 뭐예요? 보세요. 조금 전에 얘기는 자신의 지식, 자신의 생각, 능력을 벗어나는 것이라서 못 믿었어요. 이해되셨죠? 근데 예수님이 나타나서 내가 진짜 예수님이야, 내가 진짜 부활한 거야, 만져봐 라고 말씀하시니까 제자들이 또 어때요? 자신의 생각을 뛰어넘는 그 얘기를 받고 어떻게 해요? 또 믿지 못해요.
범위에 미치지 못하니까 이야기에 믿지 못하고 자신의 생각을 뛰어넘으니까 또 믿지 못하는 이 인간의 부족한 모습이 오늘 성경 속에 기록되어져 있는 거죠. 아니, 제자들의 입장에 여러분들이 대보세요. 제자들의 입장에서는 어떨까요? 내가 기껏 3년 동안 쫓아다녔어요. 이제 이 모든 것들을 바꿔서 정말 우리가 높은 자리에 오를 줄 알았던 거죠. 근데 예수님께서 올라가셔서 예루살렘에서 아무 힘없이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신 거예요. 이미 이 사회 속에서는 내가 이단으로 낙인 찍힌 거예요. 종교적인 사회 속에서 이단으로 낙인된 건 나는 곧 죽음과 직결되는 상황 속에 놓여진 거죠. 근데 예수님께서 딱 나타나신 거예요. 자신의 생각을 뛰어넘는 그 모습으로 나타나신 거예요. 분명히 내가 듣기로는 그리고 여러 가지 상황들 속에서는 예수님의 그 시신조차도 온전하지 못할 텐데 내 앞에 그 주님이 나타나시고 희한하게 옆구리에 창자국, 손에 창자국, 못자국이 있는데 돌아다니시며 말을 하시고 그리고 오늘 성경 좀 전에 본 것처럼 음식을 드시고 만져보기도 하신다는 그것을 알게 됐으니 얼마나 당황스러웠겠어요. 여러분, 이것이 우리에게 의미하는 바가 있어요. 이걸 통해서 예수님의 제자들이 예수님이 살아나신 것을 맛봤잖아요. 근데 이걸 좀 바꿔서 생각해 보면 예수님께서 이렇게 그들 이 제자들에게 이렇게 나타나시고 그 동시대에 살고 있었으니까 이 제자들이 이렇게 믿을 수 있는데 그냥 간단하게 생각하면 우리는 어때요? 이 시대가 아니라 2000년 있다가 예수님이 살아나신 것도 보지도 못했고 아무것도 못한 사회 속에 우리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생각해요. 만약 우리가 예수님이 살고 계셨던 그 시대에 같이 살았고 예수님을 쫓았던 제자였다면 우리가 확실히 믿을 텐데 2000년이 지난 우리가 지금 이걸 믿는 거 좀 힘들지 않을까? 라는 생각들을 그냥 간단하게 성경만 그냥 본 사람들은 그렇게 느껴진다는 거죠. 아니, 지금 앉아있는 우리 속에도 그러한 생각들은 없으십니까? 부활절이라는 이 예배가 부활하셨다는 이 기쁨이 진짜 기쁨 되는 게 아니라 교회 안에서 그냥 매년마다 있는 것으로 받아들여지고 그냥 부활하셨다니까 부활하신 거구나 라고 받아들여지고 있지는 않느냐라고 하는 거죠.
우리가 오늘 나누고자 하는 가장 중요한 말씀이 이 부분에 나와요. 예수님께서 단순하게 제자들에게 보이시는 것이 예수님의 모든 사역에 방점이 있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예수님은요, 지금 그들 앞에 보이는 것이 목적이 아니라 그 다음 일들이 중요했어요. 우리 좀 전에 들어가기 전에 했던 그 엠마오로 내려가던 그 두 명의 제자들에게 나타나셔서 내가 예수님이야, 내가 예수야, 내가 네 선생들이야, 내가 너희들의 선생님이야 라고 말씀하지 않으셨어요. 대신 그들에게 뭐 하셨어요? 말씀을 풀어서 알려주셨어요. 예수님이 어떻게 될 것과 메시아가 어떻게 역사할 것이며 예수님이 어떻게 돌아가실 것에 대한 말씀들을 그 두 명의 제자들에게 해주셨을 때 그들이 어떻게 해요? 마음이 뜨거워짐으로 믿음이 생겨나게 되고 변화되어졌다 라고 하는 말씀을 드렸죠. 예수님이 지금 이 성경 속에서 가장 중요하게 여기시는 건 제자들에게 뿅 나타나시고 기적으로 나타나시고 만져보게 하시고 정말 살아계심을 맛보게 하신, 그래서 예수님을 믿게 하는 것이 포커스가 아니라 그 밑에 부분들 속에 중요한 얘기가 있다는 거죠. 44절, 45절 이렇게 쓰여져 있습니다. 또 이르시되 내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에 너희에게 말한 바 곧 모세의 율법과 선지자의 글과 시편에 나를 가리켜 기록된 모든 것이 이루어져야 하리라 한 말이 이것이라 하시고, 이에 그들의 마음을 열어 성경을 깨닫게 하시고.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하고 싶었던 것은 이겁니다. 말씀 속에서 어떻게 해요? 예수님이 어떻게, 그리고 예수님이 어떠한 방법으로 예수님이 어떻게 승리하실 것에 대한 이야기들을 쭉 제자들에게 알려주는 것이 예수님이 정말로 하고 싶었던 이야기였어요. 왜요? 제자들의 마음이 막혀 있거든요. 자신들의 생각 속에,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그 지식 속에 막혀 있기에 부활하신 주님을 보았음에도 불구하고 기뻐하지 못하고, 그 부활하신 주님을 알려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생각을 뛰어넘기에 또 못 믿고 있는 그들의 모습 속에 정말로 예수님이 알려주고 싶었던 것은 말씀을 통하여 그들이 깨닫기를 원하셨던 거죠. 왜요?
우리 마지막 성경 본문 속에 50절과 51절의 말씀을 보시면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마지막 이제 헤어짐의 모습이 나타납니다. 하늘로 올라가시는 그 주님의 모습을 통하여 우리가 알 수 있는 몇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첫 번째가 뭐냐면 이 부분이에요. 예수님께서 자신이 이 땅에서 하실 모든 일들을 마무리 지으시는 거예요. 이제 내가 할 일들은 다 끝났다? 이 다음에 할 일들은 누가 할 일들인 거예요? 너희들, 내가 가르쳤던 나의 제자들, 너희들이 이후의 일들을 해야 되는 거야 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거죠. 근데 이 모습 속에 또 한 가지 중요한 부분이 뭐냐면 그렇게 올라가신 주님이 이제는 더 이상 제자들에게 도망치고 있고 골방에 숨어있는 제자들에게 다시금 나타나시겠다, 나타나시지 않겠다, 이제는 나타나지 않겠다의 의미예요. 내가 올라감으로 성령이 그들 속에 있음으로 말씀을 통하여 예수님의 부활이 단순히 이야기로 듣는 것이 아니라 말씀을 통하여 더욱더 믿어지게 만들어 주실 것이고 그것을 통하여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역사하시겠다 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거죠. 여러분, 부활은요, 우리의 생각을 뛰어넘는 겁니다. 부활을 우리가 이해하려고 하면 이해할 수 없는 겁니다. 부활을 믿는다는 건 말이 되지 않는 겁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말씀을 풀어주실 때에 제자들이 깨달은 것처럼 우리가 말씀을 통하여 말씀을 볼 때에 성령이 역사하심으로 주님이 우리의 마음을 열어 부활의 기쁨이 단순히 알고 있는 지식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속에 믿음이 되어 우리도 저 천국을 소망하며 부활될 것을 믿고 나아갈 수 있는 은혜가 우리 속에 임할 줄 믿습니다. 말씀을 정리해 볼게요. 오늘은 귀한 부활절입니다. 우리가 이 자리에 앉아서 예배를 드리지만 우리 모두 다 이 부활의 기쁨을 진정으로 누리지는 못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왜요? 우리의 머리로는 이해할 수 없는 거거든요. 납득할 수 없는 것이 부활이거든요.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말씀 보셔야죠. 사도행전에 보시면 많은 사람들이 복음을 받습니다. 그 복음의 내용이 뭔지 아십니까? 예수님께서 메시아시고 예수님께서 너희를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부활하셨어. 이 이야기를 그 사람들이 들을 때 한 번에 5,000명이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예수를 믿기 시작하죠.
우리는 할 수 없지만 하나님은 하십니다. 우리는 이해할 수 없지만 성경을 통하여 성령이 역사하실 때에 우리 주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풀어 말씀을 풀어서 깨닫게 해주실 때에 부활은 멀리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주신 귀한 선물인 것을 알 수 있게 되죠. 이번 한 주 말씀을 통하여 부활의 기쁨을 누릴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단순히 머리로 하는 게 아니라 진정으로 여러분들의 삶 속에 부활의 기쁨이 나타날 수 있는 귀한 한 주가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